네.
약속드린 만큼 열심히 준비했습니다. 아, 만약에 또 같은 걸 한다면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처음 듣는 것처럼
네.
이렇게 재밌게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궁금한 거 있으신가요?
세뱃돈으로 뭐 하실 거예요?
아, 저 이거는 약속되지 않은 행동을 우리 백지아 배우님께서 네, 그래서 어, 되게 내가 할 줄, 내가 이걸 안 했으면 얼마나 서운했을까.
찐으로 놀라시더라고요.
네. 아무튼 또 기지를 발휘해줘서 저도 놀랐고 재밌었습니다. 네. 궁금한 거 있으신가요?
점메추 뭐예요, 점메추?
하, 점메추. 어, 저는 오늘 딱 이렇게 바람도 나름 불어주는 이 날씨에 밖에서 냉동 삼겹살을 먹으면 정말 맛있겠다.
같이 먹어요.
예?
같이 먹어요.
같이 먹게 되면은 네.
큰일 나요.
네. 아니, 큰일 나지는 않겠지만 다 같이 먹어야 되기 때문에.
네, 같이 먹어요.
아무튼 네, 오늘도 와주셔서 감사드리고요. 이제 몇 회 남았나요? 오 회 남았나요? 오 회 남았는데 남은 오 회 또 최선을 다해서 열심히 해서 좋은 모습 보여드리도록 노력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네, 감사합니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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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고생하셨어요.
네, 감사합니다. 네.
너무 조심해서 넘어질 때 조심하세요.
네. 여러분들이 걱정하시겠지만 단 한 군데도 다치지 않았습니다. 아주 안전하게 넘어지고 있고 제가 어렸을 때 합기도를 배웠기 때문에. 아, 네네. 조금 좀 허세 좀 부려봤고요. 네, 네, 들어가세요.
네, 조심히 가세요.
감사합니다. 네. 네.